네, 왜요? 패턴이 왜요? 노틸러스 화석 찾음. 아, 그것도 아마 기부하는 걸 거예요, 아마. 저기 박물관에 기부하시면 될 거예요. 네. 나무 보죠. 나무 좀 캘까요? 지금 여기 수액들은 아직 안 나오는 거고, 나무, 강철 도끼로 나무를 좀 캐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다 앙상하죠? 겨울이라서. 나올 건 다 나오네요. 빨리 캐서 나무 좀 모아놔야죠. 나무는 이제 집을 업그레이드 할 때, 예, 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것들, 뭐 이것저것 좀 쓸 때가 많아요. 나무가 굉장히. 이 게임 안에서 나무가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나무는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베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또 베려고 또 이제, 아, 지금 필요한데 막 이렇게 베려고 하면은 또 그때는 또 늦어요. 너무. 다른 거 할 게 많으면. 많을 경우가 있거든요. 하루에 막 되게 할 게 많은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틈틈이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베어주는 게 좋아요. 에너지도 어차피 많겠다. 자, 이제 맡기도록 하죠. 겨울에는 양봉장이 안, 이게 양봉장인데 겨울에는 벌꿀이 안 생겨요. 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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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기고, 다 됐죠? 벌써 저녁 9시네요. 여기 9시죠. 실제 시간이랑은 좀 다릅니다. 예. 9시니까 얘가 이제 좀 자야 돼요. 오늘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아이고. 아, 돈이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았네요. 아, 겨울 17일. 겨울이 정말 너무 길어요, 겨울이. 겨울이 좀 할 게 없어가지고 좀 지겨운 그런 계절이거든요. 아, 또 이제 눈이 그쳤네요. 눈이 그쳐서 굉장히 깔끔하죠. 눈이 안 아파요. 아, 눈이 되게 아프더라고. 눈 내리면. 일용아, 미안하네. 내가 또 귀찮게 했구만. 그래. 사실 부탁이 더 있어서 말이야. 내가 새로운 망치를 만들게 됐는데 그걸 시도할 만한 광물이 없어서 말이지. 혹시 철주기 안 돼요. 안 돼요. 철은 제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철은. 철은 많이 필요한 것들이죠.
뭐 이것도 또 많이 뭔가 이것저것 많이 있죠. 예. 마요네즈 다 팔아야겠다. 마요네즈 필요 없다고 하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마요네즈 필요 없네. 오늘은 또 강낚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또 해야 돼요. 돈 벌려면 또 낚시해야 되죠. 겨울에 돈 벌 때는 낚시만 한 게 없어요. 근데 낚시가 좀 지겨워요. 그래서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돈 벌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오늘 마법사님 생일이시네요. 마법사님 생일이시니까 뭐 하나 줘야 되겠는데? 마법사님 생일일 때 뭘 주지? 아까 박쥐 줬더니 싫어하더라고요. 뭘 줘야 되나? 뭐 주긴 주도록 주긴 해야 되는데 뭔가 마법사스러운 걸 주면 좋아하겠죠? 마법사스러운 거. 벌레 고기? 옥? 기사단의 검 줄까? 크리스탈 대거? 숲의 검 주지, 숲의 검. 검 줄게, 아저씨. 검 줄게. 내가. 숲의 검 줄게요. 아니, 혹시 이거 선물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쿠키 줘. 안 되면 쿠키 줘. 아, 안 되겠다. 선물이 안 되는구나. 아, 검 이런 물품 종류, 그러니까 장착하는 종류들은 선물이 안 되나 보네. 이게 들어지지가 않네. 그럼 뭘 줄까? 아쿠아마린? 보석 같은 거 좋아하려나? 루비 줄게, 루비. 루비 줄게, 내가 진짜. 루비 같은 거 안 주는데, 아저씨한테 진짜. 인심 써서 드립니다. 인심 써서. 생일이시니까 또, 생신이시니까. 인심 써서 루비 하나 드립니다. 루비는 또 우리, 아! 하나하나 줘야겠다. 루비는 아마 걔도 좋아할 거예요. 마지, 마니인가요? 마니? 마니. 마니도 이제 제가 좀 호감도를 올려야 되는 상대라서 이 게임 내에 또 호감도가 존재하죠. 호감도가. 그래서 호감도를 좀 높여야지 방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방 안에서 뭔가 이벤트가 일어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안녕. 너한테 선물 주기였어. 고마워라. 자, 호감도 올라왔죠? 그렇죠. 그렇지. 요걸 먹을 수 있죠. 요거 먹기 위해서 온 거예요. 행운의 보라, 루이스한테.
마니에게 좀 호감도를 높일 필요가 있는 게 이런 거를 올려주기 때문에 초반에 이케가 나오죠. 그래서 이걸 먹게 되면 퀘스트 완료가 됩니다. 마니가 이제 촌장 할아버지예요. 촌장 할아버지. 촌장 할아버지가 보라색 팬티를 왜 마니의 집에다 놔두고 갔을까요? 참 묘하죠. 이것도 여자 혼자 사는 방에 할아버지 팬티가 있을까요? 묘하죠. 묘합니다. 생일 선물 Thanks. 그냥 thanks하고 마네요. 열시. 아, 그래도 하트 하나 늘었네요. 지금 촌장 할아버지한테 이걸 주러 가겠습니다. 팬티 주러 갑니다. 촌장 할아버지. 촌장 할아버지는 촌장 할아버지 집에 있겠죠. 촌장의 핫팬츠, 루이스. 루이스네 집은, 아, 여기네. 촌장의 땅. 저쪽으로 가죠. 남의 집에다 왜 팬티를 벗어놓고 나간 거야? 어? 참 신기해. 그것도 못 찾아, 그리고 자기가. 아, 녹조류. 아, 녹조류 별로. 쓸데도 없는 녹조류. 팔아야 돼요. 쓰레기통을 뒤지면 랜덤으로 템이 나옵니다. 매번 하루에 한 번씩 리셋이 되죠. 젖은 신물이 나오네요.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데이드리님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촌장의 땅이, 아, 여기네요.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요. 촌장네 집에 가야겠죠? 뭐야. 길이 막혔네? 아, 이쪽으로 가야 되네. 여기 또, 여기 왜 돌아다닌 거야? 여기 또, 여기 있죠? 아, 또, 책을 찾았죠? 책이 몇 권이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촌장님 어디 가셨지? 아, 촌장님 가끔, 저기, 뭐냐, 잡화점 가시던데? 거기 가셨나?
자, 촌장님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촌장님이 잡화점을 자주 가세요. 아, 수요일은 휴무인데? 어디 가셨을까요? 어디, 뭐, 아, 예, 예, 아니. 잘생긴 애죠. 촌장님이 어디에 가셨을까? 촌장님을 찾아야 되는데, 촌장님 어디 갔을까요? 아, 바다에는 없어, 촌장님. 이쪽으로 가면 바다죠. 바다에는 절대 촌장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보통 촌장님은 이쪽으로 자주 출몰 하신다는 그런 제보가 있는데, 왜냐, 마니의 집이거든요, 여기. 어? 안녕? 이게 뭐야? 아, 레아. 레아의 집도 들어갈 수 있네, 이제? 레아랑 내 호감도 올렸나? 아닌데? 아, 마니랑 호감도가 올라와서 여기도 들어갈 수 있게 됐나봐요, 이제. 근데 여기 들어가봤자 뭐 별거 없는데? 작업 중이죠. 그림을 좋아하나봐요. 예. 삼나무 냄새가 납니다. 아, 이 위에 있네요. 마니의 집은 이 위죠. 촌장님이 여기에 자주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오늘 없네요. 어디 가셨지? 마트 갔나? 이 게임이 정말 재밌는데 안 좋은 점이 사람 찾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사람을 좀 찾고 싶은데 빠빠 찾아야 되는데. 단점이에요, 그게. 사람 찾는데 하루 종일 걸립니다, 진짜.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나요? 다시 한번 집 가볼까요? 집 안에도 안 계시죠? 안에도 어차피 안 계시면 어디 밖에 돌아다니신다는 얘기인데, 이제 좀 확률이 높은 게 마트 같은데 가거나 아니면 살롱에 갈 수도 있죠. 살롱에도 안 보이네요. 살롱에도 안 보이죠. 이쪽에도 없고, 이쪽에도 없고, 이쪽에도 없죠. 이쪽으로 가볼까요? 주크박스. 주크박스도 플레이 되네요.
없죠. 없으면 나가는 거죠. 여기는 살롱은 낮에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거의 없다고 봐야죠. 여기 있다! 촌장님! 촌장님! 찾았어. 찾았군. 어디 있었나? 그곳이라고 어떻게 거기 있는 거지? 엔. 이건 자네와 나만의 비밀일세. 알겠나? 모르겠어요, 할아버지. <laughs> 일단 촌장이 합해, 750. 그래도 돈 좀 꽤 벌었네요. 지금 멜론 못 가고, 소. 아마란스. 아마란스 구할 수가 없어. 호박도 가을에 해야 되죠. 호박은. 이건 나중에 하는 거고. 없어요. 공어정수. 공어정수는 광산 가야 되는데. 오랜만에 또 광산을 갈까요? 광산. 광산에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서. 그쵸? 광산에서는 돈을 못 벌어요. 다 어차피 소모품들이라서. 이런 걸로 또 돈 벌 수 있죠? 잼으로 돈 벌 수 있죠? 크랜베리 젤리. 잼인데 맨날 젤리래, 여기선. 녹조류 팔고. 젖은 신문지는 재활용할 수 있죠? 재활용. 호수 낚시나 하죠. 예, 낚시 어쩔 수 없어. 돈 벌려면 낚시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게임은. 낚시가 좀 지겨워요. 참고 바라겠습니다. 낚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수정과일 있네요. 수정과일은 언제나 좋은 영양분이 되죠. 제 에너지와, Max, 그렇죠? 에너지와 체력을 채워주는 게 또 수정과일이죠. 자, 천천히 해볼까요? 좋아. 잡기 쉬운 물고기 같네요. 거의 퍼펙이죠. 피라미. 피라미 잡기 쉽죠. 밤이 다가가네. 벌써 6시 10분, 20분이네요. 얘도 피라미인 것 같아요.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얘가. 얘가 힘이 없는 거 보니까. 피라미예요. 아니네, 농어네? 농어가 이렇게 힘이 없다니. 농어도 맛있죠. 농어회도 맛있죠. 농어도 회쳐 먹으면 맛있는 그런 생선이죠.
빨리 하나 잡혀라. 하나만 잡혀라, 제발. 하나만. 그렇지. 오, 얘 좀 격하네요, 움직임이. 오, 움직임 격해. 좋았어. 아, 강꼬치고기. 오, 바로 입질 왔죠? 아, 맨 밑으로 내려갔어. 꼬치고기인 것 같은데, 얘도. 꼬치고기네요. 그쵸? 여기마다 이제, 인치가 나와요. 물고기들의 그 사이즈가 나오는 거죠. 오, 이거 장난이다. 오. 오, 이거 쩌네. 뭐지? 타이거 송어인 것 같은데? 제 예상엔 타이거 송어입니다, 이거. 오. 오. 아, 잡았다. 오, 링코드. 아, 링코드. 링코드가 좀 잡기 힘든 물고기죠. 링코드 아까 잡긴 했었는데. 하나 잘 안 나오는 고기라서 쟁여놓고 있긴 했는데, 아, 또 나왔네요. 또 나오면 또 팔면 되죠. 좋았어. 히트. 얘는 피라미일 확률이 높네요. 피라미. 퍼펙. 아니네. 민물돔이죠. 요런 이제 노란 별이 있는 게 좀 좋은 상급의 그런 물고기인 거죠. 은색. 물고기도 이런 게 있어요. 은색이 있으면 그 중간급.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하급. 하급 물고기나 하급 상품들이죠. 갑자기 올라가요, 또. 피라미. 벌써 8시 20분이네. 와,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오! 오. 이거 그거네. 아까 잡은 거. 움직임이 격했던 녀석 있죠? 아, 못 잡았어. 와, 결국에 못 잡았다. 이렇게 못 잡는 경우도 생기죠. 너무 이렇게 움직임이 격하면. 아까 잡았던 것 같은데, 움직임이 너무 격하네요. 예. 조금 더 격했어요. 조금 더 제가 낚시질을 했으면 잡았을 수도 있었는데, 좀 너무 저도 대충대충 해서 못 잡았네요. 아, 이거 또 피라미네. 아, 또 상품이 있죠?
저거는 보물상자라고 해서 뭔가 랜덤으로 또 템을 줍니다. 템을 주죠. 아, 미끼. 아, 미끼 좋습니다. 미끼는 장착할 수 있죠. 미끼를 달면 빨리 물어요. 물고기들이 빨리 물어. 그래서 아주 좋죠. 보물상자 생겼죠? 보물상자는 채워놓고 다시 물고기 잡으러. 물고기와 보물상자를 다 잡아야 둘 다 열려요. 물고기 잡고 보물상자 열고. 아, 잡았죠? 철광석과 옥이었네요. 철광석은 필요한 거라서 제가 철광석은 좋았네요. 아, 좀 더 잡았으면 좋겠다. 또 보물상자 나왔으면 좋겠다. 그렇지. 또 나왔어. Good. 쩔죠? 아, 정동석. 아, 정동석은 뭐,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서, 뭐가 나올지 몰라요. 저기 그냥 석탄이 나올 수도 있고, 뭐, 돌이 나올 수도 있고 해서, 그닥 기대는 안 합니다. 그닥 좋은 템이라고 볼 수 없죠. 또 달랑 하나 나왔어. 한 5개 나오면 몰라. 피라미. 10시 반까지만 하죠. 그래서 확실히 미끼를 다니까 좀 더 잘 잡히죠? 애들이 잘 물죠? 좋았어. 민물돔. 아, 미끼 또 나왔네. 오, 좋아. 또 달죠? 아, 요게 마지막이 되겠네요. 벌써 20분이다. 자, 또. 보물상자 먹고, 물고기도 먹고, 농어, 뭐 나왔을까요? 오, 스피너, 오, 굉장히 많은 게 나왔어요. 미끼랑 스피너까지. 스피너가 지금 굉장히 구하기 힘든 건데, 스피너가 나왔네요. 대박. 수지 맞았네요. 이제 물고기들을 좀 팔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없을 때 이 게임은 물고기들을 좀 낚시를 많이 해서 물고기들을 좀 팔면 돼요. 그러면은 돈이 좀 많이 모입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좀 많이 잡아야 되는 그런 게임이죠. 근데 안 좋은 게 물고기들은 낚시를 할 때 좀 지겹죠. 게임 자체가. 피라미 팔고, 농어, 강꼬치, 아, 링코도 냅두고, 민물돔, 옥 냅두고, 다른 거 다 냅둘게요.
링코드 2개 두고, 그리고 스피너. 스피너 여기 있었나? 아, 스피너 여기 있네. 자, 스피너 2개. 아, 2개 겹쳐지지가 않네. 겹쳐지지가 않네. 정리해놓으면, 같은 쪽에 가 있죠? 그리고, 옥, 철광석, 정동석. 철광석 하나 또 재련하도록 하고, 금강석. 그리고, 동은 없네요. 구리는 없네. 철부터 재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철 재련. 그리고 철광석, 아니, 금광석 재련. 금광석 3개 재련했죠? 금광석 좀 많기 때문에. 금광석, 철 바뀌고. 자, 됐죠? 이제 오늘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12시, 11시 20분이니까 12시부터 페널티가 생겨요. 그래서 빨리 자야 돼요. 아, 11시부터죠. 1시부터. 제다크님 어서오세요. 제다크님. 다시 오셨네요. 제다크님. 네. 어서오세요. 제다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12,000원. 25,000원만 모으면 사막에 갈 수 있습니다. 25,000원만 모으면 사막에 갈 수 있죠. 사막에는 또 많은 것들이, 아, 눈 내리는 거 싫은데, 나. 눈 내리면 눈이 아파요. 게임할 때. 됐고, 그래서 뭐 할 수 없죠, 뭐. 이것도 뭘까요? 최일용아! 우리 마을의 일원이 되어서 매우 기쁘다네. 자네가 앞으로도 잘 해나가기를 기원하며 스타듀밸리 농업기금에서 나온 500g짜리 수표, 아니, 500골드가 무슨 수표야. 이걸로 종자를 더 구매. 아무튼, 고맙습니다. 동봉 어떻게 그러는 거야? 그냥 얻어진 건가? 친애하는 최일용이에게, 자네에게 다가오는 행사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주겠네요. 겨울별 연애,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며 지역 안에서 함께해왔던 시간을 추억하고 우리가 만나게 된 행운을 기념하는 행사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전통은 바로 비밀 선물 교환하기라네. 선물은 누구를 정해서 줄 순 없고 아무개는 무작위를 정해서, 아, 비밀 친구. 아, 그러니까 마니또 같은 거네요. 마니또. 마니또 아시죠? 비밀 친구. 자네의 올해 비밀 친구는 다음과 같다네. 합의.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나. 축제는 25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마을 광장에 진행 그때 보여요. 아마 오늘 하는 이벤트는 아닐 거예요. 이게 시간이 내일인가부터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아마 또 버섯이 열리는 날일 것 같아요. 이틀마다 한 번씩 버섯이 열리죠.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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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보라버섯 빼고는 다 팔아버려야죠. 보라버섯은 나중에 쓸 데가 있다고 하네요.
보라버섯만 남기고, 보라버섯 여기 있네요. 보라버섯 남기고, 팔어. 오케이, 됐죠. 자, 한번 일정을 확인하도록 해보죠. 이것들은 나중에 하면 되고, 일정이 뭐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12,000원만 있으면 사막에 갈 수 있습니다. 12,000원. 12,000원 빨리 구해야지. 겨울별 연애 이땐가? 이때 하는 건가? 합의생 지났는데? 연애 때 하는 건가? 연애 때부터 할 수 있는 무슨 이벤트인 것 같아요. 쿠키 생겼죠? 여기는 뭘까요? 아, 저준신문지. 오늘은 광산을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산. 광산은 돈은 좀 안 벌리긴 하지만, 뭔가 철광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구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지금 철광석도 좀 급하기 때문에 철광석도 구하러 가죠. 70층부터 좀 잘 나온다고 하죠, 철광석은. 구리광석. 구리광석도 필요했는데 잘 됐네요. 아, 뭐 석영은 되게 잘 나와. 아, 동글당근 좋습니다. 스켈레톤이죠? 스켈레톤? 약하죠? 아니죠. 제가 센 거죠. 아, 동글당근 두 개나. <clears throat> 굉장히 세죠. 저희 마지막 층까지 다 갔습니다. 광산. 아, 여기 또 좋은 토파즈가 있죠. 나중에 선물할 때 좋은. 여기도 파다 보면 뭐 나오겠죠? 금강석도 나오고. 날 때려? 크리티컬 터졌어. 철광석을 구해야 되는데 철광석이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죠? 아, 여기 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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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도망가, 도망가. 다 필요 없어. 저리 가. 약한 녀석들. 약한 녀석들 따위 난 필요 없다. 내려가는 길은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려가죠. 그렇지, 철광석. 아유, 또 철광석. 철광석이 굉장히 중요하죠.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처음엔 구리, 그 다음에 철, 그 다음에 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또 뭔가 있죠? 있겠죠? 아, 엘레멘탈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엘레멘탈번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엘레멘탈번님. 엘레멘탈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여기 또 철광석이 있죠. 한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예, 네 대면 죽네요. 아, 또 이 시끄러운 또 박쥐의 소리가 제가 또 제일 싫어하는 몹 중에 하나죠. 네, 엘레멘탈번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엘레멘탈번님, 예, 반갑습니다. 오, 박쥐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예, 밑으로 내려가라는 거죠? 한 대 맞았어요. 내려가겠습니다. 박쥐 따위. 네, 반갑습니다. 엘레멘탈번님. 안녕하세요. 아, 정독성 많이 나오네. 얼어붙은 정독성. 여기는 뭐 별로 볼 거 없는 것 같아요. 내려가야지. 아, 여기 또 통통 튀는 귀여운 애들.